안녕하세요. 통도사댁입니다. 오늘은 3월 13일이에요. 아직 통도사로 내려가지 못했고요. 지금 여기는 서울 시흥시인데요. 산책 중에 올케 언니와 산책 중에 가시상추를 발견했어요. 그런데 가시상추가 이것도 아직 어려요. 가시상추거든요. 아직 요만해요. 작아요. 얘도 가시상추, 이 아이도 가시상추. 양이님, 찐이님, 여기 서울에도 가시상추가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. 또 얘도 가시상추예요. 아직 뒷면에 가시는 뚜렷하게 보이진 않지만 가시상추가 맞답니다. 이 녀석은 좀 큰데요. 아직 어려서 가시는 잘 보이지 않고요. 흰 유액 보이시죠? 가시상추에 사포닌 많다는 것 아시죠? 가시상추랍니다. 한번 맛을 볼게요. 여기도 가시상추 있어요. 얼마나 많은지. 아직 어리지만 가시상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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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상추. 이곳에 그렇게 찾던 가시상추가 이렇게 많답니다. 그리고 잠시만요. 광대나물도 있어요. 광대나물, 쭈유님, 광대나물 이곳에도 있어요. 광대나물이 이쁘게 꽃을 피웠어요. 반갑다. 광대나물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. 봄 까치꽃도 피었답니다. 서울에도 봄 까치꽃, 봄 까치꽃이에요. 이곳 위에도 가시상추가 있어요. 가시상추가 왜 이렇게 많지? 아주 신이 났답니다.
봄까치 꽃이고요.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통도사에서 제가 못 봤던 말랭이에요. 말랭이. 말랭이는 개망초에 비해서 털이 없어요. 이것이 진짜 말랭이거든요. 저도 이곳에서 말랭이 처음 본답니다. 말랭이가 엄청 쓰다고 우려 먹으라고 하던데 맛을 한번 볼까요? 진짜 쓴가? 아, 엄청 써요. 지친개보단 덜 쓰지만 말랭이 엄청 쓰답니다. 여기 하천변이에요. 말랭이는 정말 우려 먹어야 될 정도로 맛있어요. 옆에도 가시상추가 <laughs> 보여요. 아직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는데요. 그래도 가시상추 보여드릴 수 있어서. 아, 여기 또 있다네요, 언니가? 어디 봐.
이거 맞지?
그렇지.
이런 거. 아니야?
맞았어요. 언니 이제 잘하네.
얘도 있네. 이것도 있는 거.
맞아, 맞아. 언니 이제 알았으니까 언니도 여기 깨끗하니까 뜯어 먹어. 5월 달에는 먹을 수 있을 거야.
네.
가상추 보여드리면서 다음 주에 양산 통도사 내려가서 또 가상추 보여드릴게요. 저수지 뚝에 가상추가 얼마나 큰지.
얘는 냉이인가 보다.
아이씨, 냉이?
이거 냉이 아니야?
냉이 맞아요. 이거 다닥냉이에요.
아, 얘는 뭐 꽃핀 것도 있네.
얘는 봄까치 꽃이잖아요. 그렇지요? 이건 다닥냉이에요. 고맙습니다. 통도사댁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저수지 <laughs> 뚝에 가서 어? 아, 곰보배추도 있대요.
몰라, 확실한 건 몰라. 맞는 것 같은데.
맞겠지요. 공부했으니까 맞아요.
맞아?
예, 곰보배추 정식 명칭은 배암차즈기랍니다. <laughs> 자, 곰보배추 배암차즈기 보여드리면서 다음에 또 뵐게요. 고맙습니다. 통도사댁이었습니다.